자, 안녕하세요. 색소폰 연주자 김현일입니다. 예, 오늘 세 번째 시간에는 어, 주법, 어, 마우스피스 부는 그 위치랑 어, 밑에 턱이 닿는 그 위치, 어, 그리고 바람이 이제 나가는 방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굉장히 오랜 시간, 어, 삼십 년 동안 이제 어, 색소폰 불면서 어, 그 미국에 있는 대가들, 어, 색소폰 연주들, 전설적인 어, 색소폰 연주들 보면서 음악 들으면서 아, 어떻게 저렇게 소리가 크게 날까? 하, 나는 평생 저렇게 해도, 아니 평생 저런 소리를 낼 수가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어, 저는 이제 해방됐습니다. <laughs> 어, 어, 그게 이제 깨달은 게, 어, 최근 이제 뭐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 예. 근데 최근에 또 늘었습니다. 저는. 어, 여러분들도 계속 꾸준하게, 어, 생각하고 연습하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그런데 제가, 어, 겪은 시행착오를 여러분들은 겪지 않기 위해서, 않게 하기 위해서, 어, 제가 좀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먼저 이제 톤 연습하는 거 올렸던 거 그것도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어, 톤 연습하실 때 목 여기 혀 뒷부분 내리는 거 그것도 항상, 항상 꾸준하게 거울, 보, 거울 보시면서 연습하시고요. 이게 삼위일체가 돼야 됩니다. 호흡, 목, 그다음에 주법. 자, 먼저 말씀드리면 이제, 어, 종이, 종이로 그 마우스피스와 리드 요 사이에다가 종이를 한번 넣어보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닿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면 피스를 무실 때 위에 니가 닿는 어느 정도 부분과 밑에 그 입술이 닿는 부분이 차이가 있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왜냐면 일자로 물어버리면 리드가 안 딸리겠죠? 그럼 당연히 밑에 턱이, 밑에 입술이 이제 안, 안쪽으로 들어가게 돼야 좋은 소리가 나는 거죠. 많이 떨리니까. 간단합니다. 저도 이거를 이제 군대 복무 시절에, 군악대 복무 시절에 이제 어떤 선생님께서 이제 말씀해 주셔서 알았는데 그냥 마이동풍하고 그냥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최근에 이제 몇 년 사이에 이제 알게 돼서, 어, 저는 해방이 됐습니다. 어, 그 제가 리, 아, 쇼츠나 이제 영상에 올려 놓은 걸 보면, 아니, 들어보시면 그 이제 제가 입술 닿는 위치나 뭐 그런 건 이제 자세히 이제 나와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소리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소리가 이제 크거든요. 근데 그 정도 소리는 나야지 그 드럼, 피아노, 베이스가 이렇게 같이 연주했을 때 그걸 이제 뚫고 나가니까요. 어, 그래서 이제 사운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아니, 좀 어, 들려드리면, 어, 만약에 이제 일자로 물게 되면 아무리 세게 불어도 그 크게 나질 않아요. 근데 이제 호흡, 호흡도 잘 나가고 목구멍도 잘 열려 있다. 근데 주법, 이제 이 닿는 부분하고 밑에 턱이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 리드가 아주 잘 떨렸다. 제가 이제 그 스마트폰 이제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어, 전달일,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그 사운드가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저 연주하는데 오셔서 직접 라이브로 들어보시면, 어, 좀 놀라실 수도 있고, 어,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제 이 Dukoff 자체가 이제 뭐 high baffle이다 뭐 그래서 이제 소리가 더 큰 거 아니냐 그러는데, 제가 또 연습 때는 오토링크 마우스피스 사용하고 있거든요. 별반 차이 없습니다. 왜냐면, 왜냐면 리드가 많이 잘 떨리기 때문에, 어, 만약에 제가 full piece, 어, hard rubber 마우스피스 사용해도 그 볼륨이나 그런 거는 거의 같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제 말씀드리면, 어, 호흡이 결정적으로 이제 리드가 떨려서 소리가 나는데, 그 바람 나가는 게 만약에 피스를 물고 바람이 나가는데 일자로 그냥 분다고 생각하시면 어, 잘 전달이 안 됩니다. 아니, 좀 굉장히 요즘 약간 난이도가 있는 건데, 제가 이제 최근에 또 이제 알게 되고 이제 적용시키니까 더 이제 연주할 때 수월하고 더 재미있고 이제 그런데, 바람을 위쪽으로 부셔야 돼요. 위쪽으로. 그래야 더 전달이 더 잘 됩니다. 이게 니, 리드하고 이, 이 색소폰 떨리, 그 벨이 울리는 그 볼륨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바람이 일자가 아니고 요 위쪽으로 탁 친다고 생각하고 부셔야만 좋은 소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크게 뭐 소리가 너무 커서 뭐 어떡하냐, 그거는 뭐 조절하시면 돼요. 예, 그건 호-, 그때 호흡이 잘 되고 이제 목구멍이 잘 열리시면 그거는 언제든지. 왜냐면 이제 밑에 턱이 더 들어가야만 잘 떨리기 때문에 더 고음이나 어떤 저음에서도 아주 작게 내면서도 정확한 음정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고 피스를 조금만 문 상태에서 리드는 계속 눌려 있고 그러면 당연히 소리가 안 나겠죠. 그러니까 그냥 도레미파솔라시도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이거랑 어, 연습하실 때 비교 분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물고 꽉 앞에 일자로 물으셨을 때랑 밑에, 밑에 턱이 밑으로 쭉 내려갔을 때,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요 바람을 위로 부는 거는 좀 어, 연구를 좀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스를 이제 무시잖아요. 무시면 밑에 입술이 밑에 니에 굉장히 조금 닿아야 돼요. 조금. 이렇게 그냥 두껍게 안쪽으로 이렇게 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소리가 앞으로 뻗어나가지도 않고 굉장히 둔탁한 소리가 납니다. 저도 예전에 몰라서 이제 그렇게 이제 연습을 했었는데, 어, 모르겠어요. 뭐 어떤 영상들 이제 보니까 뭐 팬님 무슨 님 뭐 이런 그 용어들이 있는데 저는 잘 그런 거 잘 모르겠고요. 어, 뭐 진리는 딱 하나입니다. 밑에 입술이 얇게 닿는. 근데 어, 외국 연주자들 뭐 유명한 사람들 이제 영상 보면서 이제 뭐 요새는 또 유튜브에 화면에서 이제 손, 손으로 이제 이렇게 벌리면 이게 또 자세히 보이고 하는데, 어, 따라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사람마다 입술 크기, 두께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들 보고 따라하는 거는 굉장히 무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어, 피스 물고 부실 때는 최대한 얇게. 예. 근데 이제 어, 처음 이제 하시는 분들이 어, 많이 말씀들 하시는 게 입술이 굉장히 아프다. 당연히 아프죠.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아팠어요. 왜냐면 어, 호흡은 나오지 않고 뒷받침이 안 되고 목도 잘 안 열리는 상태에서 계속 소리를 내려고 하면은 어느 한 군데는 힘이 가게 돼 있거든요. 그게 바로, 바로 이제 입술이라는 거죠. 예. 자동차로 말하면 이제 어, 여러분들 뭐 경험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자동차 운행하다가 기름 떨어지면은 갑자기 막 콕콕콕 이상한 소리 내면서 차가 딱 서버리잖아요. 거의 같은 원리입니다. 연료가 없으니까 당연히 운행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호흡, 그 다음에 목 여는 거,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어, 설명드린 이제 어, 마우스피스 이제 볼 때 그 위치, 바람 나가는 방향, 그리고 밑에 입술이 닿는 부분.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십 년 동안 제가 겪은 시행착오 여러분들한테 한 번에 다 알려드립니다. 예. 예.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